전 국민을 대상으로 하는 으뜸 효율 가전제품 환급 사업이 시행되고 있어요. 7월 4일 이후에 구매한 에너지 효율 1등급 가전제품에 대해서 구매 금액의 10%, 최대 30만원까지 현금으로 돌려줍니다. 8월 중에 온라인 신청 시스템이 오픈될 예정이니까 필요한 서류들을 미리 준비해두세요. 예산이 한정되어 있다 보니까 먼저 신청하는 분들이 유리해요. 그리고 아직 구매 계획만 있으신 분들도 환급 제도를 염두에 두고 제품을 선택하시면 훨씬 더 경제적인 구매가 가능할 거예요. 다른 에너지 절약 프로그램과 중복 지원은 안 됩니다. 이런 좋은 제도가 있다는 걸 주변 분들에게도 꼭 알려주세요. 특히 부모님이나 어르신들은 이런 정보를 접하기 어려우신 경우가 많거든요. 한국전력에서 운영하는 에너지 마켓플레이스에서는 추가적인 캐시백 제도도 운영하고 있어요. 전년 대비 전기 사용량을 줄이면 절감한 킬로와트 시당 최대 100원씩 돌려주는 주택용 에너지 캐시백도 있습니다. 가게나 식당을 운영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소상공인 대상별도 지원 사업도 확인해보세요. 최대 40%까지 할인이 적용되는 경우도 있어요. 새로 창업하시거나 기존 가전을 교체하려는 소상공인분들에게는 정말 큰 도움이 될 겁니다.